분명한 인도하심을 받는 그리스도인의 삶과 찬양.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시고 분명한 인도하심으로 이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인도하심을 따르는가 외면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말씀을 통해 분명한 인도하심을 받는 삶, 그리고 그렇지 못한 삶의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말씀 속 분명한 인도하심의 삶은 하나님은 신실하게 길을 여신다. 예레미야 십 이십삼. 인생이 자기 길을 스스로 정할 수 없나이다. 우리의 한계를 아시는 주님은 반드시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십니다. 성령의 분명한 인도로 사도행전 십육 육십. 바울 일행이 성령의 막으심과 환상을 통해 마게도냐로 오라는 부르심을 받습니다. 이것이 분명한 인도하심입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때로는 직접적인 말씀, 때로는 상황의 변화, 때로는 마음의 평안으로 주님은 인도하십니다. 그렇지 않는 모습들은 자기 지혜만 의지할 때 말씀보다 경험, 계산, 감정만 붙잡고 판단하면 혼란과 두려움에 빠집니다. 잠언 십사 이십이. 사람이 보기에 바른 길이 있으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순종을 미루거나 거부할 때 바울이 만약 마게도냐의 환상을 보고도 주저했다면 복음의 큰 문은 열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순종을 거부하는 삶은 기회를 놓치는 삶입니다. 우연만으로 해석할 때 믿음의 눈을 잃은 사람은 하나님의 섭리를 우연이라 치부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영적인 길잡이를 놓치게 됩니다. 일상에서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길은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길을 구할 때 하나님은 분명한 길을 보여주십니다. 성경의 원칙을 삶의 기준으로 삼을 때 혼란 속에서도 분명한 분별력이 생깁니다. 작은 상황 속 우연조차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로 바라볼 때 우리의 시야가 새로워지며 심령이 회복되어집니다. 그리고 즉시 순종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열매와 열방을 향한 문을 여시고 새 힘 또한 주심을 깨닫습니다. 한 청년이 이직을 고민하던 중 말씀 묵상에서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말씀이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계산에 더 집중하여 말씀을 미뤘고 결국 선택한 길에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후 그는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하심이 있었는데 제 고집이 그 길을 막았습니다. 이 경험 후 그는 작은 결정에서도 말씀과 기도로 길을 묻는 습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순간마다 주신 말씀이 있다면 오늘은 계속해서 그 말씀을 읊조리며 붙잡고 하루를 마무리해보세요. 그리고 축복과 회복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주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고백, 주의 뜻을 이루소서.
뜻을 묻고 따르려는 결단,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삶의 매 걸음마다 주님을 신뢰하는 찬양 등을 부르며 또한 하루를 지내보세요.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동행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 저는 자주 제 지혜와 감정만 의지하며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분명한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당신의 길을 따르게 하시고 순종을 미루지 않게 하소서. 말씀과 찬양으로 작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게 하시며 매 걸음 주님을 찬양하며 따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